지금부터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반 평균부터 구하겠습니다. 평균은 당연히 average 함수죠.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그러면 다음과 같이 값이 나옵니다. 이걸 그대로 들어가면 이 반 평균, 삼 반 평균, 그 사 반 평균이 구했습니다. 그리고 반 표준 편차는 무슨 함수일까요? 제가 지금 엑셀 이천십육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엑셀 이천십 그 이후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에스티디이브이 점 에스를 써야 합니다. 네, 사실은 어, 예, 에스티디이브이를 써도 예, 그 사실은 어, 이거 뭐 이천, 이천칠, 엑셀 이천칠 및 이전 버전과 호환성을 위해 제공되는 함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걸 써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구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이걸 그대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정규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정규 평균은 average 써서 모든 학생들을 평균을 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고, 정규, 전교 분산은 어, var 점 에스를 써야 되는데, 원래는 그 var 점 에스를 써야 되는데 그냥 var을 써도 어, 됩니다. 뭐 var 점 에스를 써도 뭐 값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정규 표준 편차 에스티디이브이 어, 아니면 에스티디브이 점 에스. 네, 정규 표준 편차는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한 값을 소수점 그 첫 번째 자리까지 나타내려고 합니다. 셀 서식 들어가서 숫자, 소수 자리수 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됐습니다. 그리고 어, 테두리를 이쁘게 꾸며야 되겠죠. 윤곽선을 굵게, 안쪽을 가늘게. 그리고 요 선과 요 선을 어, 요거처럼 뭐 굵게 하고 싶다 이러면 이거를 윤곽선 됐죠? 이것도 겉으로는 두꺼운 테두리, 안쪽으로는 얇은 테두리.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문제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